저거 이북 정은이 삼촌 대한민국 말 너무 알아듣고 <laughs> 비치지 마. 나는 이 투병 환자라 우연치 않게 걸려서 그렇지 체포영장 받을 일이 없지만 내 나라 대한민국 자유의 땅은 친구라는 인격을 만나서 늘상 대화하고 살고 집에서도 자고 그리고 더 깊으면 안아주고 잠도 자고 그래. 그런 내 나라 자유의 이 한을 몰라서 그러지 내 나라는 별종이 많아. 실제로 살다가도 지치면 가난이 허물어지고 그 가난이 다시 딛고 일었을 때는 참말로 무서워. 어머니 나이가 되기 전에 사망을 하기도 해. 그래서 그것을 자화자칭이라고 하듯이 나는 신문 방송을 내보냈지만 부고를 받는 걸 제일 싫어하고 내가 사망 전까지 먹이고도 내가 싫어서 떠나. 자기 본인이 더 나은 사람이 필요해서 그러면 먹여주고 보내고 나 혼자 쓸쓸히 보낸 것을 실제로 신문 방송 보면서 많이 봤겠지만 이것은 사람이 하기 나름이야. 내 자신이 다 빼앗기고 다 나눠주고 내 곁에 없어도 진정하고 또 진정하고 마음을 달래면 소심이 내 남모르게 내 가늠이 천평처럼 내가 죄를 내가 동네에 하다못해 불을 지르지 않고 살듯이 내가 움직이지 않는 핵을 아무리 가처분해서 먹었다고 해도 신경은 살아있어. 그리고 내가 대통령으로서 누구지만 김정은 선생님 같은 아저씨한테 차라리 사랑해. 대복로 속에 못니 아쉬운 프로필이라는 것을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받아서 보고 인계하기가 싫어서 대축같이 맑은 날 교우도 보였지만 여성으로서 혼자 못 버티는 것을 우리 김정은 각하님께서 사실형으로 몸에다가 진형을 먹었지만 내가 가리킨 대로 했으면 살아요. 그리고 나도 대한민국의 신분증으로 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실제로 독종을 같이 하고 끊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분이 넘치지 않고 자축하는 마음에서 드시고 싶은 거 대한민국에서 같이 나눠 먹는 것은 안 돼요. 왜 그런지 아시겠죠? 그래서 내 나라에 가서 내 집에 가서 내 방에 가서 원 없이 먹고 행복을 자취하는 것을 신의 창유라고 해요. 신의 창유 꼭 배우시고 어느 곳에 가서 내 시련을 이북 동지라도 밝히는 것도 아니듯이 나 또한 내 삶의 부조리처럼 내가 건드려본 시가가는 내 휴대폰을 강요하면서 섬기는 자들한테 가리키고 살지는 않아요. 그런 것을 부창이라고 해요. 부창. 아무로 쓸쓸하게 가시는 부모도 계시지만 내 나라에 대한 우정을 여기까지 밝혀주시고 속내 내 또한 대한민국 신분이지만 내가 남 모르고 살듯이 중국집 음식을 만드는 곳에서 애를 타고 살았기 때문에 이북에서 바라봤을 때는 중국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심리답게 섭리를 꺾었지만 우리의 뜻을 알아듣고 이해하는 것은 대한민국 말 언어입니다. 그래서 나라글이 세종실록 시리즈라는 것은 조상이 싸움을 않고 살았을 때는 대한민국 말이 참 좋아요. 그리고 이북 고 당신 정리정돈 내 나라하고 다르게 이북은 말 자체가 싫은 게 아니라 본인들이 말을 억류화하면서 색깔, 내가 봤을 때는 종친이라고 하죠. 무슨 종의 김씨, 어디 김의 박씨 이런 것을 종친회라고 하는데 얘네들이 선택하는 것을 어떻게 나눠서 보냐. 우리 아저씨처럼 노력하는 남성이 있으면 그 고충을 잠자리를 하면서 모질게 꼭 가난이 아시러운 여성들 둘이서 잠자는 것처럼 그렇게 살더만요. 그러다 보니 자아도취가 비축을 하듯 세계가 안 알아주고 그저 이북이라는 단독 그 자체 하나 나라만 보는 것이지 본인들이 성공을 안 뜨만요. 남자 여자가 잠자리를 해서 기성세대가 세서 자식을 낳아서 뿌리째 성공을 하는 똑똑한 인격체가 없고 무조건 이 대한민국의 저처럼 부조리가 여성을 안고 사는 뇌조직이 실제로 여성만 알고 그냥 여성으로 그냥 엄마 아빠 형제가 있으므로 더 나가서 내가 나라를 건들지 않고 살기 때문에 평범하게 사는 것인데 내가 이북을 바라본 심자는 이 부부인연을 해서 자식을 낳는 이런 돈 관계가 차라리 서러워요. 그래서 남들이 보면 참 가난하다고 그러지만 실제 대한민국에서 바라보면 독재 정권에다가 돈도 많고 뭐든지 나라를 외면하고 사는 이북이라는 그 좌편 때문에 나라 하나로 누가 무서워서 가지도 않잖아요. 보지도 않듯이 이런 훈련 관계상 오토바이를 타더라도 신간 아무리 깊은 눈이 와도 잘 타요. 그만큼 노력을 하고 성공을 뿌리째 뽑아버린 남자 정신이 실제로 내 나라에 와서 비축 자제를 볼 때 참말로 불쌍했고 안타까웠고 자유무역이라는 세계가 바라보는 그런 시점에서 내 나라 대한민국에서 너무나 아쉽게 본인들의 분이 고향이 이북이라는 그 허점을 보이면서 저한테 너무나 가난한 것을 많이 보였기 때문에 어찌 보면 내 나라에서 솔직하지 못한 남자 정신의 이 의무감이 여자는 복이 있되 바라보는 시선이 아니라 꼭 잠자리를 해봐야 된다는 그런 시련이 있고, 여자는 남자를 볼 때 꼭 강한 의식이 자기 본이 아무리 시련이 있어도 남자 둘은 받아서 자식을 낳아야 된다는 그런 해로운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둔태부를 맞는 경우도 있었고, 그 와중에 여성으로 진정서 한번 내지도 않고 죄를 내 나라에 실제 고민하듯 보여내지도 않고 그 단속 근무를 피해서 이북 다가가는 것처럼 단체로 가게를 새로 지어서 이사를 갈 만큼 참말로 건방진 세상을 봤습니다. 그래서 무서운 법적 싫은 장애를 보면서 앞으로 자아도취가 의미는 없지만 가난해도 돌던지는 없는 그런 슬픔이 없기를 다시 만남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못내 아쉽지만 저 같은 세상 비좁은 공간에서 하다못해 무섭지 않은 중국도 가기를 싫어하는 저 같은 이웃이 실제로 외롭습니다. 그리고 잠자리가 서러울 만큼 남한테 해를 주지 않고 너무나 지나치게 아픈 몸이 해를 당했기 때문에 지금 사설로 보이듯 괴롭습니다. 그래서 말 조심하시고 더 나은 주부 지침을 내 나라 대한민국 소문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더 넓은 세계 인재에 더 넓은 곳에 손을 내밀어서 악춘화를 벌이고 악수를 하면서 새롭게 도와주는 것을 대한민국 돕기라고 합니다. 돕기. 도끼가 아니라 돕기. 그래서 대한민국 여성을 가늠하기 이전에 상관 오른이 대한민국의 벗이지만 대한민국도 낯익고 기역자가 모르는 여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무태 나가서 어른이 부모님이라고 그러죠. 이북에서 자식을 낳고 대한민국에 계신다고 해서 공부를 못하는 건 사실이에요. 그 시절은 부모님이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러나 공로가 없듯이 대한민국에 밥을 혼자 해서 먹을 정도면 다 똑똑합니다. 그래서 제가 숨어 살아있는 것처럼 아름답지 않는 조그마한 시골 땅 같은 그 구역질 나는 거리에서 제 몰골을 보고 대한민국을 걷잡을 수 없이 우습게 본 죄로 저와 같이 쓰디쓴 맛을 내 나라도 아닌 이북 각하 시령에 쉽게 말해서 그건 직계 가족이지만 투표를 하게 되면 아저씨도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남자로서 내 부모가 모은 자산처럼 그렇게 독백 빠진 이 독경으로 김해 김씨, 서해 김씨, 창해 김씨, 창립 멤버 그렇게 하면서 계속 단독으로 대통령 자리를 갖고 있으면 그런 슬픔이 명언이 한꺼번에 무너지는 건 사실이에요. 내 스스로 건강을 잃었으면 이 내가 가리킨 대로 내 뇌가 대통령이라는 권한으로 한평생을 이북이라는 것을 몰랐던 나마저 대한민국 시민마저 그 정신을 아저씨 의사로 그만 내려주시고 성격 좋은 자활 필요한 이윤이 있듯이 내 나라처럼 평범하게 공부도 좀 똑똑히 하고 영유가 어디에 가서 말을 할 때 건방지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뜻대로 배운 대로 그 공부의 실력으로 사람을 소개받고 사람을 꼬셔올 수 있는 그런 성공률이 있기를 꼭 기도합니다. 그래서 자아도취란 미모가 대한민국 여성이라서 괴가 같지 않고 내가 가리킨 이북 사람이라서 아저씨 곁에서 성공리하고 그건 틀립니다. 아저씨가 가리킨 이북 사람은 모든 네 분이 여성이나 남자이나 만나면 잠자리, 그걸 보고 세클이라고 하죠. 잠자리를 해서 자식을 낳아야 그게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이주는 다시는 배우지 마십시오. 넓고 넓은 들녘에서 자유 콩맹이 내 잘난 맛에 떠들고 잘하고 일어나면 부조리는 꼭 성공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그것을 낸 나중에 이북에서 내 나라를 안아주고 큰 자손처럼 도와주던 식졸 같은 부모네가 실제로 김정은이 아저씨 실제 아버지보다 더 윗분이라는 것은 아버지의 할아버지, 그런 분들이 대한민국을 돕고 살았기 때문에 이득이 늘 편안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겁탈하는 그런 환중에 내 나라 말뜻 알아들으면서 겁탈하는 그런 헛소문과 내 자식들이 대한민국 나가서 사업가로 너무나 건방진 틀을 그만 주십시오. 그럼 새롭게 피어나는 이 밤에 내 나라에 오신 것을 자축드리면서 다시 한번 깊은 손해를 보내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